Blood dripping off my chin. There's silver in my nightmares again and again. Cold, cold body all rolled down with the lust for this whole town I know. Such a lonely sight. Color red inside.
오늘은 연휴이고요. 성수에 또 또 또 왔습니다. 또 또 또. 그래서 매주 출석하고 있다 진짜. 라온아, 다이어트 화이팅. <laughs> 안녕.
뭐 하나 있네.
우와, 티라미슈? 자, 오늘 약간 시원해서 밖에 앉아도 될 것 같아. 이렇게 제가 이렇게 저는 카라멜 라떼를 시켰고요.
너 카라멜 더 시켰어?
응. 요즘 이렇게 카라멜 마키아토가 땡기지? 이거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김규한 거고 티라미슈예요. 되게 두껍죠? 먹어보겠습니다.
어, 나 방금. 나는 훨씬 나아. 난 샷이 좀 진했으면 좋겠어. 화잘알이잖아, 내가. 너 몇 년 일해봤는데.
응?
너 1년 일했잖아.
무슨 상관이야? 커피를 더 즐기는 사람은 나야.
나야.
나야. 뭐야?
아니, 맛있어 보여. 딱 보면 몰라?
아니, 너무 제대로 된 티라미수 너무 오랜만이야. 이 밑에가 진짜 촉촉하게 커피에 젖어있다니까. 빨리 먹어봐.
기다려봐, 나.
아, 근데 이 옷 입고 오늘 못 건질 줄 알았는데.
왜?
아니, 날씨랑 내 얼굴 상태가 이상할까봐.
아, 그 날씨가 엄청 흐리긴 했었어.
내 얼굴 상태가 이상할까봐.
미시옹.
가을인데 뭘 찍어?
밤이당. 야, 너 안 추워? 찍는다고? 저 뭐야? 저 보자.
아, 이거 그거야? 모형?
응, 모형이야. 귀여워. 5대5 비율.
사진 다운받는 거 유료래.
네? 아, 모든 사진은. 잠시만 말씀드리고. 저희가 갈 여기입니다. 분위기 좋다.
찍어줘?
이렇게 햄이랑 루꼴라가 올라간 그런 피자를 시켰어요. 예쁘게. Holy shit. 아! 이건 살짝 매콤한 토마토 파스타예요. 신라면보다 맵다고 하셨는데 어느 정도인지 먹어봐야 할 것 같아요.
아, 아무것도 안 먹어.
어때?
맛은 있어.
맛있을 것 같아. 와, 너무 귀여운 아이스크림 집이에요. 너무 귀여워. 좋다. 지금 세 가지 맛이 품절이어서 초콜릿 퍼지 브라우니랑 바나나 피넛버터 있어요.
바이.
잘 가.
조심히 가.
오늘 날씨 진짜 예쁘다. 날씨가 예쁘다. 오늘은 가까운 잠실에 가고 있습니다. 거의 다 왔어요.
뭐 서울 살 줄 알겠네.
제일 가까운 잠실. 오늘은 좀 too much 액세서리로 핀도 하고 안경도 썼는데요. 그래서 오늘 귀걸이는 좀 심플한 걸로 해줬어요. 이렇게 rose gold 색상이고 이렇게 small 사이즈에 <clears throat> 귓볼 사이즈랑 딱 맞는 그런 링 귀걸이입니다. 이런 캐주얼한 look 입을 때 이런 거 하나 해주면 되게 예쁘거든요. 귓볼에 좀 딱 맞게 해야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. 너무 또 링 귀걸이 티가 나면은 과한 것 같아가지고 이 사이즈가 딱 좋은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하고 잘 놀아보도록 할게요. 으아!
바람이 불어라.
무거워! 날씨 너무 좋아. 근데 날씨가 너무 예쁜데? 그지? 아, 왜 저래? <laughs> 흰 거 드셨어요?
아니, 월요일날 이런 표정 지어야지.
덩치 좋아 보이는데, 둘 다. 베스트 메뉴가 따로 있어가지고. 바람이 너무 불어가지고 핀이고 뭐고 다 뺐어. 그리고 이렇게 베이글을 샀습니다. 베이글 사고 스벅에서 커피만 테이크아웃해서 지금 나가려고요. 콜드브루 한 잔 주문했어요. 근데 바람이 진짜 너무 불어서 어디서 먹어야 될지 모르겠어. 이제 사온 베이글을 먹어보겠습니다.
나이가 좀 들면 bulk up을 해볼 생각이야.
그게 듬직하고 좋을 것 같긴 해. 베이글을 일단 두 개를 샀고요. 하나씩 꺼내야겠어요. 왜냐면 식을 수 있어가지고. 맛있겠다. 그 크림치즈. 이거 무화과고 하나는 파 크림치즈. 한
어떤데?
입도 안 먹으려고?
응.
한 입만 먹어. 완전 갈리는 맛. 근데 크림치즈 더 두껍게 발라도 될 것 같아.
빨리 발라 그럼.
맛있는데?
맛있죠? 이 빵에 있는 갈릭 맛이 되게 세고 파맛도 많이 나.
맛있네.
어. 다음은 치즈베이글. 와우. 여기에는 무화과를 발라서 먹어보겠습니다. 먹어봐. 크림치즈 되게 맛있다.
이게 더 맛있다. 아까 거보다.
와, 정말. 카페를 찾고 있어요. 너무 추워서 빨리 들어가야 되거든요. 진짜 맛있겠다. 먹어봐요. 저는 저게 먹고 싶어요. 초코가 뭔가 끌려서 이거 먹어볼게요. 오늘은 좀 힙하게. 와.
야, 여기 왜
어쩌다 이렇게 추워진 거야. 나의 가을 어디 갔어? 아휴, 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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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춥. 여기입니다. 다 왔어요. 도착, 도착. 자리가 있을까요?
그지?
있나요? 좋아요. 뭐야?
안녕하세요.
와.
입주.
나왔다. 감사합니다. Sunshine. 골드 키위 선샤인.
네, 맨날 1층으로 올라가서 바까 올라가면서 안 되나? 된다.
와.
나 뚱뚱해.
오늘 뭐 그거 쓸게. 악플 감당할 수 있는 거지? 바깥에 앉고 싶다. 파이가 타르트 파이. 바나나 크림파이 시켰어요.
어. 의자가 날라다니.
이게 드립이야?
어.
이렇게 데미지 포인트가 있는 니트 집업을 입었어요. 여기 깔끔하게 일리고 브랜드 태그도 달려있고요. 짱짱하고 팔 길이도 되게 넉넉한데 구멍도 있어서 손가락 낄 수 있거든요. 편하게 입어도 좋고 힙하게 입어도 좋은 것 같아서 아주 잘 입을 것 같아요. 따라란딴. 오늘은 생선 구이를 먹으러 왔어요.
나 여기 맛있는 데네. 너가 원하는 게 아마 이런 걸 수도 이런 거 같아.
새우도 먼저. 이거 작은 건 뭐야?
먹어볼래? 개맛있어.
아니 잠깐만, 아니 이게 뭐냐고.
왜?
이거 맞아?
어.
내가 이 조그마한 걸 6,500원 주고 산 거야?
엄마도 그 말 했었는데. 두 번째로 먹어봐.
지금 이 사이즈가 맞는 거지?
위에 위에. 맛있지? 엄마 이제 너 숫자 같아.
다네.
In the lightning mist, love runs from me every time. Your heart of gold petrifies me with your smile. You are my summer snow.